Dali ara ba, doktor?
화덕 하나가 전부인 좁은 부엌이 가족들로 북적인다. 요리 잘하기로 소문난 다섯째 매부까지 어머니께 불려왔다.
아유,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요.
Gusto ko makakaon siya. Sa pagtagalog, makakain ng husto masarap.
Kain siya ng husto. Sarap.
Para malusog yung baby sa loob.
Sige na sa ano.
Oh.
처음으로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써보기로 했는데 익숙지 않은 물건에 가족들은 잔뜩 겁을 먹었다.
놀라셨어. <laughs>
아이고, 진짜 깜짝깜짝 놀라세요.
걱정스러운 표정이죠. <laughs>
가족들의 놀란 모습에 제니퍼 씨는 웃음만 난다.
Mga kana okay lang na basta palit lang og gas. Pag dili niyo gamiton, tanggalon lang ang gas. Kuan sa Korea kung mag-picnic ba, asa mang picnic. Dito magluto samgyupsal, samgyupsal man.
Oh, muna'y dalon, muna'y dalon.
요리가 완성되고
La, kain.
생선 채소볶음 띠놀라와 닭볶음 브리또 모두 제니퍼 씨가 좋아했던 것들이다.
Manong. Manong. Lami ba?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어머니의 손맛인가.
표정이 환해지셨어요.
제니퍼 씨는 벌써 두 그릇째다.
Ano
혜인이도 입맛에 맞는지 곧잘 먹는다.
어휴, 잘 먹네요.
남편 명철 씨도 젓가락질이 바쁘다.
Ah. Salamat kayo. Dahil kayong salamat pag-prepare niyo sa pagkaon. Salamat siya.
새삼스런 딸의 말에 어머님 마음이 짠하다.
그래요. 그러시죠.
이튿날 부부는 셋째 남동생이 일하고 있는 바나나 농장을 찾아가 보기로 했다. 제니퍼 씨도 16살부터 바나나 농장에서 일했었다. 떼약볕에서 일하고 있는 남동생. 안쓰러운 마음에 남편은 물부터 내민다.
이렇게는 저기는 끝나는 이것도
바나나에 상처가 나지 않게 하나하나 비닐로 싸는 일부터 약을 치는 일까지 모두 남동생의 몫이다.
2.5 hectares. 두 명만 maintain이요? 다 일해요. 힘들어요.
이렇게 고생해 받은 돈은 한 달에 10만 원 남짓. 동생 생각에 제니퍼 씨는 마음이 무겁다.
Abnormal lang pa kaayo.
명철 씨는 아내가 이렇게 힘든 일을 했었단 사실에 가슴이 아려온다. 그날 오후 부부는 7번째 동생이 다니는 대학교를 찾았다.
주스타도.
주말이면 집으로 돌아오는 동생을 부부가 직접 데리러 온 것이다.
Ah, dito na si Tado. <laughs> Uy. Oo, uy. Natusta man ko, uy.
Kira kira diri. Mas kakaron.
Ito.
Kira diri ah.
Ha?
Di man kaya tani mo eh.
Sog, di mo payat nga. <laughs> Kuya.
Kaya.
장학금을 받으며 학교를 다니는 자랑스러운 동생, 못 본 사이 몰라보게 달라졌다.
Estado 지금도 너무 커요, 또. 지난번은 이렇게는 없었어요. 지금은 많아요.
여드름?
네. 아, 정답 같아요.
아직 마지막 수업이 남은 조스타도. 부부는 밖에서 수업받는 동생의 모습을 지켜보기로 했다. 그런데 지켜보던 제니퍼 씨가 왈칵 눈물을 쏟아낸다.
우리 아버지는 돈 많이 없었어요. 이렇게 저는 대학교도 못 가서 되는군요. 또 우리 남동생은 저는 꿈이 있어요. 저 도와줄게요. 끝날 때까지요. 예, 대학교는 2년 동안 나 도와줄게요. 할 수 있으면 저 도와줄게요.
걱정하지 마.
알았어요. 고마워요. <laughs> 고맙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동생 하숙집을 함께 찾은 부부. 동생이 묵는 방에 들어가 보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열악하다.
Matulog lang ko. Mag-study, mag-study. Mag-study kayo. Ito yung ilaw niyo, hindi sumasakit mata. Ah, amo na, upayo, iguman eh.
학교 친구들 3명과 함께 쓰는 작은 방. 하지만 누나 제니퍼 씨의 도움이 없다면 이마저도 마련할 수 없는 형편이다. 밀린 빨래거리를 잔뜩 싸들고 하숙집을 나서는 동생.
Sa susunod, ako, hindi man ako palagi dito sa Pilipinas, dito sa Korea ako. Pakitingin-tingin lang sa kapatid ko, pag matigas ang ulo, pakiano na lang.
Ah, makabalo jud mo kay pila ray tag text.
<laughs>
Oh, text.
Text na. Text na.
잘 부탁합니다.
Sige, tiya. Salamat kayo, tiya.
Oh, salamat kayo.
Salamat kayo, tiya. Salamat. Sige, tiya.
부부는 부모의 마음으로 남동생을 부탁하고 돌아선다.
집에 가기 전 부부가 남동생을 데리고 시내의 한 백화점에 들렀다.
와.
동생에게 노트북을 사주기 위해서다.
오.
생각지도 못한 선물에 동생은 입이 귀에 걸렸다.
오, 진짜 좋아하겠어요.
처남 수지 맞았는데요.
하숙비
그러니까요.
네?
38개월치를 훌쩍 넘는 큰 액수의 노트북을 갖게 되리라곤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저기 대학교 가면은 다른 사람 컴퓨터 없어요. 우리 동생 없어요. 이렇게 우리 동생 힘들어요. 저기 PC방 가요. 학교도 있어. 학교도 기다려 있어. 다른 사람 있으면 학교 컴퓨터 있어요. 다른 사람 있으면 앉아 먼저 있어. 기다려 언제까지 이렇게 불쌍해요.
이제 사주니까 마음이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우리 남편도 감사해요. <laughs> 아이고, <laughs> 일정하고 salamat sa ila. Amin oy.
집에 돌아와 노트북을 꺼내들고 가장 먼저 인터넷 신호를 잡아보는데
아유, 좋아라. 이러면서.
아, 조금 저기 있어요. 조금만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서 인터넷을 사용하긴 힘들 것 같다.
sige daw. 누가 그랬어? 마음이 아까. 누가 그랬어?
그날 저녁, 그동안 무용지물이었던 영화 DVD를 꺼내들은 가족들. 지켜보던 어머니의 마음이 복잡하다.
Oh, pero dili na mo mapalit. Dili mo mabili kay wala kaming pera na malaki.
Ano lang, suka lang.
Napasalamat mi sa Jennifer nga iyang bana, asawa niya nga bigyan si Diosdado ka importante para sa iya.
Wala. Wala na, ang nilaban, wala na, nabili.
고마운 마음이 벅차올라 자꾸만 눈물이 흘러내린다.
Sige.
아이가 참 듬직하시겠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명철 씨도 어느새 눈시울이 붉어진다.
I promise.
Tapos ka sa pag-aral.
I promise.
Dito!
Huh?
Halika dito! Ah. Ah, di ba?
I promise I study hard. Better.
Sign. Buksa. Okay. <laughs>
가족 모두의 마음이 부자가 된 밤이다. 이른 아침부터 동생들이 매형에게 코코넛을 따주겠다며 나섰다.
거침없이 나무에 오르는 넷째 리날도. 정말 눈 깜짝할 사이 나무 꼭대기에 다다랐다.
어머. 아니, 저 어떻게 올라갔대요? <laughs>
나무 잘 타.
바로 따서 먹는 코코넛의 맛을 매형이 좋아해야 할 텐데.
여기부터.
제니퍼가 얘 실력을 발휘해 코코넛 꼭지를 따준다.
맛있다.
다행히 명철 씨의 입맛에도 맞는 모양.
아빠 올라가야지.